자, 요 밭작물 그거 하게 될 겁니다. 그죠? 밭작물. 이 논작물에서 보게 되면은 요거 표본구간 면적 가는 거 요것도 한번 빼볼게요. 어디에 표현하면 여기 146쪽 되어 있습니다. 논작물의 표본 조사 방법에 표본구간 면적에 관한 내용 나와 있거든요. 요 벼 같은 경우는 내 폭이 길이 됩니다. 요거 아까 폭이 폭했는데 곱하기 폭이당 간격, 그거 내 폭이 기준하게 되는 것들 되어 있고, 그죠? 자, 보리밀 길이가 됩니다. 전파 방식 가면서 뭐가 될까요? 2단에다가 점으로 똑똑똑똑 심은 거 되다 보니까 면적 측정이 쉬워요. 그래서 이거 내 폭이 길이 곱하기 폭이당 간격 해주게 되어 있고, 그 다음 3파가 되거나 1항과 고당 면적이 안 좋을 때 뭐가 된다? 이건 규격의 태에 사용합니다. 50cm 곱하기 50cm 규격의 태에 사용한다면 이걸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쭉 넘어가 가지고 이제 어디를 하게 되는가 하게 되면은 이제 밭작물 됩니다. 1과목에서 다 다뤘던 형태가 되는데, 자, 여기에서는 1과목과 차이 난 것은 뭐가 있는가 하게 되면요. 1과목에서는 보험기간이나 인수 제한 관계가 우선 중요하지만 여기에서 나올 수 있는 문제가 뭐가 되는가 하면요. 면적에 관련된 문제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표본구간 면적에서 우리 표본구간에서 수확량 조사할 때는 어떻게 할 것인가, 요런 관계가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가장 기본적 형태로 이것 좀 봐줄게요. 자, 이제 볼게요. 자, 종합위험에 대한 보험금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수확, 감소, 보험금이 있습니다. 수확, 감소, 보험금. 이건 뭐 다 똑같습니다. 수확, 감소, 보험 어떻게 나갑니까? 가입금액 곱하기 피해율 마이너스 자기 부담비율 이렇게 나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대표적으로 나올 수 있는 것이 뭐가 되는가 하게 되면, 원래는 여기 5점짜리 문제 나오게 되면 수박이 나오게 됩니다. 수박. 수박은 두 가지가 있거든요. 시설이 있고 노지가 있습니다. 시설은 지금 하고 있습니다. 시설을 하고 있는 것들. 이것들 수박. 그래서 수박은 시설에서 나오게 되면 이건 수확기 중 사고가 났습니다. 경과비율 1로 하는 거예요. 특징이 이것이 수박이 되고 있거든요. 근데 원래 처음 나오는 것이 뭐가 아니고 노지 수박이 됩니다. 자, 노지 수박이 되다 보니까 얘를 가지고 문제 내게 되면 무엇을 낼 수 있는가 하게 되면은 수확 시기입니다. 수확 시기. 그 다음 수확량 조사 방법이 됩니다.
요것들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이건 좀 이따 하나 해드릴게요. 그래서 이런 형태들 나오게 돼 있다는 거. 그래서 수확 감소보험금. 수확 감소보험금 하다 보니까 뭐가 될까요? 필요는 뭐야? 평수 미평 되겠죠. 평수 미평 되다 보니까 뭐가 된다? 여기에서 우리가 수확량 조사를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수확량 조사하려다 보면 뭐가 돼? 언제 해야 될 것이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수확량 조사 적기란 것을 가지고 문제를 낼 수가 있습니다. 수확량 조사 적기가 언제 되는가. 그 다음 예를 할 때는 뭐가 될까? 우리는 표본조사를 하거든요. 표본조사. 표본조사를 하다 보니까 표본 구간은 어떻게 하고 있고, 표본 구간에서 수확량을 조사할 때는 우리는 어떤 방법을 해야 될 것인가, 요걸 가지고 갈로스키 문제로 나올 수 있는 형태라는 것이 뭐가 돼? 종합유형 밭작물에서 이 과목에서 나올 수 있는 형태 되는 것이 바로 이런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수확 감소 보험금입니다. 수확 감소 보험금에서 가장 어려운 품목이 있습니다. 그게 뭐가 된가 하면 감자입니다. 감자. 이건 따로 설명해 드리고 하나 찾도록 하고요. 그 다음 수확 감소 보험에서 가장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또 뭐가 있다? 바로 옥수수가 됩니다. 옥수수. 그래서 감자하고 옥수수가 대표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형태가 됩니다. 자, 그 다음 뭐가 있는가 하면은 수확하기 전에 뭐가 될까? 다시 심는 경우 있게 되겠죠. 그래서 뭐가 된다? 재파종, 재정식의 관계가 나옵니다. 자, 재파종, 재정식이 되면은 가장 대표적으로 나오면 뭐가 된가요? 이게 마늘입니다. 마늘. 그래서 작년에 마늘 대해서 시험 나왔기 때문에 원래는 마늘 대해서 나오기 좀 힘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마늘을 가지고 시험 안 내면 어떻게 되게 돼? 수확 감소 쪽으로 낼 수 있는 것이 또 뭐가 된다? 마늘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늘은 상당히 중요한 형태됩니다. 그 다음에 뭐가 있는가 하게 되면은 생산비 보상이 있습니다. 자, 생산비 보상은 두 가지가 됩니다. 경과 비율을 적용하는 품목이 있고, 그 다음 가피자로 하는 형태가 되는 품목, 이렇게 나눠지게 됩니다. 자, 경과 비율 적용한 품목 보게 되면은 뭐가 있는가? 고추가 있고 브로콜리가 있습니다. 작년 나왔던 것이 뭐예요? 고추가 나왔습니다. 고추. 그래서 얘는 원래 좀 약간 그렇게 되는 것들. 그래서 고추도 항상 중요한 형태로 고추하고 또 브로콜리가 됩니다. 자, 지금까지 생산비 보상에서 가피자는 한 번도 안 나왔습니다. 이건 쉬워요. 그렇죠? 그런데 이 중에서 하나 특이한 놈을 굳이 찾는다면 뭐가 되나? 여기서 메밀이 있습니다. 메밀 굳이 찾는다면 요게 이런 형태가 되는 것이 바로 밭작물에서 나타난 형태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에서 중요한 거 뭐가 되냐면 갈로스키 문제에서 나올 수 있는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뭘 봐주는가 하면 밭작물에서 이거 됩니다. 이거는 굳이 안 해주셔도 되고, 어디를 보시는가 하면 수확량 조사 적기입니다. 자, 수확량 조사 적기에서 보게 되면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뭐가 되는가 하게 되면요, 여기에서 반드시 좀 알아줘야 될 것 자체가 가장 기본적인 형태가 되는데, 여기에 그냥 쉽게 우리 이걸 설명했습니다. 마늘입니다. 자, 마늘은 뭐가 되는가 하면, 마늘 비대가, 이거 적지 말고 책에 있는 거 표시만 주세요. 아시겠죠? 비대가 종료되는 게 됩니다. 그럼 비대가 종료되는 것은 언제 보는가? 여기에 157종 되는데, 그죠? 이건 뭐가 되는가 하면 누렇게 되는 거예요. 뭐가? 잎과 줄기가 2분의 1에서 3분의 2 정도로 누렇게 되는 것을 가지고 뭐가 돼? 우리는 마늘 수확 적기라 하게 됩니다. 수확 적기. 자, 그 다음 양파가 됩니다. 양파는 나가게 되면 밭주가에 서 있는 놈이 있습니다. 그건 다 누워 있습니다. 이건 뭐가 되는가 하게 되면은 양파는 도복이 완료된 때가 뭐가 돼? 우리는 수확 적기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양파밭 가게 되면 펴서죠. 그죠? 양파 이렇게 반 나와 있거든요. 이렇게 누워 있습니다. 양파가. 그런데 양파 요래 생기가 요렇게 빳빳하게 서 있는 놈이 있습니다. 이 놈은 순놈입니다. 순놈. 얘는 우리가 하는 것은 양파는 암놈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얘 생기는 게 암놈은 옆에 얘가 여자들처럼 궁디가 퍽 퍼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순놈 어떻게 해야 돼? 얘 질죽합니다. 그래서 얘를 양파 사실 때 뭐가 돼요? 질죽한 거 되면 이 새끼 순놈 파는구나. 상품 가치 있는 거 섞어 파는 거 이렇게 하십시오. 아시겠죠? 양파 되었어요. 뭐가 돼요? 요즘 햇양파는 잘 없어요. 모은 양파 보게 되면 순양파 많이 기회가 나옵니다. 그래서 포대 살 때 어떻게 된다? 순양파 있는 건 좀 빼고 이거 사십시오. 여기 양파는 비대가 종료된 시점 되어 있고, 그죠? 요거 고
순양파는 그 수확을 안 합니까?
합니다. 그 사람 다 팔아먹 섞어가지고. 자, 고구마는 비대가 종료된 시점 30일로부터 120일 됩니다. 120일. 그냥 요 정도 봐주고, 옥수수입니다. 옥수수는 어른 돼야지 됩니다. 어른 되면 뭐가 난가? 수염 나죠? 수염 나고 나서 25일 직후가 됩니다. 25일 이후가 되고 있고, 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차가 됩니다. 차 별표 좀 쳐주십시오. 차는 신초가 뭐가 될까? 1심, 2엽 이렇게 됩니다. 한 가지에 이파리가 두 개 달리는 요 형태가 됩니다. 그러면 요걸 가지고 보게 되면 이렇게 나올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가 되는가 하게 되면요, 이거 신초장이 됩니다. 요 장 요걸 가지고 신초장이라 하는데 여기 얼마? 4.8cm가 됩니다. 4.8cm 이상 되고 있고, 그 다음 엽장이 됩니다. 여기 얼마? 2.8cm 이상. 요게 뭐가 됩니까? 엽 폭이 되거든요. 옆폭은 얼마 됩니까?
0.5,
0.9가 됩니다. 0.9. 그래서 4.8, 2.8, 0.9가 되어 있고, 그 다음 갈로수 여기서 뭐가 되냐면 5월 10일 여기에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5월 10일이라는 것. 이것들. 그래서 차대에서 뭐가 된다? 어느 상태? 1심 2엽. 신초장 길이, 가지 길이 얼마? 4.8 이상. 잎사귀 어떻게 된다? 길이는 2.8, 폭은 얼마?
0.5,
0.9라는 거. 그 다음 뭐가 되는 거게 되면 양배추는 뭐가 된다? 결구 형성이 완료. 동그랗게 됐을 때 가지고 결구라고 합니다. 결구 형성이 완료. 자, 수박 동그라미 쳐주시기 바랍니다. 수박. 꽃가루 받이 또는 착과가 되어 35에서 얼마 된다? 45일 요거 됩니다. 수박은 언제까지 심어야 된다? 5월 31일까지 되어 있죠. 언제까지? 8월 10일까지. 수박은 반드시 좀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박. 자, 그 밑에 보게 되면 나온 것이 뭐가 있어? 수확량 조사 시 비대 추정지수를 적용하는 품목 나와 있죠. 그죠? 자, 다시 한번 더 볼게요. 우리가 수확량 조사할 때 뭐가 된다? 비대 추정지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마늘이 있고 양파가 있다 되어 있습니다. 마늘은 하루에 얼마씩 더 큰다 했습니까?
0.8%,
0.8%씩이 큰다 되어 있습니다. 하루에. 양파는 얼마? 2.2%씩 하루에 더 큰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비대 추정지수가 적용되는 품목은 뭐가 있다? 바로 마늘과 양파가 되어 있고, 수확량 조사 시에 바로 경작불능 보험금 대상 여부 확인 이것도 줄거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중요합니다. 우리가 경작불능 보험금은 조건이 두 가지 조건이 나옵니다. 뭐가 있는가 하게 되면요. 조건 자체가 65% 이상에다가 and가 됩니다. 계약자가 반드시 신청을 해줘야만 됩니다. 신청을. 그런데 이게 없이 65% 이상이 되는 순간 비율 자체가 무조건 얘는 경작 불능 대상이 되는 품목이었습니다. 계약자 신청에 관계없습니다. 그게 뭐가 되는가 하게 되면요. 바로 콩 팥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저희들이 청송 안동지구에 콩조사 나갔을 때 적용했던 방식이 바로 이거였습니다. 잘 몰라요. 그래서 지금 했는 게 이거예요.
콩은 피해율 65% 이상 나오게 되면 무조건 경작 불능 대상 되기 때문에 경작 불능 보험금 해줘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럼 뭐가 돼요? 경작 불능 보험금은 얼마 됩니까? 최대로 받을 수 있는 것이 뭐가 됩니까? 45%가 피해율 45%가 최대 받을 수 있게 되겠죠. 45% 받잖아요. 그러면 계약자 입장에서 뭐가 돼요? 계약자 입장에서 자기 부담비 얼마 돼요? 20%짜리 같으면 얼마 해주면 돼요? 65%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정했는 것이 이렇게 정했습니다. 콩은 65% 피해를 정해줘라. 65% 더 이상 주면 안 된다 해라. 왜? 콩이란 품목은 피해율 자체가 너희들 보다가 피해율 65% 이상 나오게 되면 무조건 뭐가 돼? 경작 불능 대상 되게 경작 불능 보험금 나가야 된다. 그러면 경작 불능 보험금 나가게 되면은 여기 있는 거 전부 다 전량 폐기해줘야 된다. 그럼 남은 거 수확해서 안 된다. 그러면 니 어떤 거 할래? 라고 이야기해요. 근데 싸우다 보니까 얼마까지 주는 경우냐면 72%까지 주는 때도 있어요. 왜? 밭 자체가 전멸되는 거예요. 그럼 뭐가 되는가 하면은 이런 것이 있어요. 완전 밭이 없어요. 그럼 뭐가 돼? 표본 구간 해가지고 뭐가 돼? 표본 구간 해가 표본구간 수확량 해줘야 되고 목에 달고 표본구간 사진 찍어야 되거든. 근데 없어. 그래서 사진 딱 찍어갖고 가상의 공간에서 가상의 해서 이렇게 했다고 적는 거야. 숫자가 내가 만드는 거예요. 뭘로? 피해율. 만들고 나서 어떻게 돼요? 거기다 미보상 비율 적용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뭐가 된다? 수확량 조사 시에 이런 문제 나올 수 있습니다. 수확량 조사 시에 반드시 경작 불능 대상 여부를 확인해야 되는 품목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 그건 뭐가 된다? 콩하고 팥이 된다는 거. 아시겠죠? 그래서 뭐가 돼? 딴 놈은 65% 이상 되게 되면 무조건 뭘 해줘야 된다? 계약자가 신청해줘야 되면 뭐가 돼? 경불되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돼요? 계약자 입장에서 뭐가 돼? 경불 받니? 어떻게 보면 수확해가지고 여기도 팔고 보험금도 수확감소 보험금 받는데 이 생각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 계약자는 더 좋은 거 선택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콩하고 팥은 뭐가 된다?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수확량 조사 나갔을 때 뭐가 될까? 비율 자체가 65% 이상 되면 무조건 뭐가 돼요? 65% 이상 돼가 75% 주면 안 된다는 것이 됩니다. 얘는 바로 뭐가 된다? 비율 자체가 65% 이상 되면 무조건 뭘 해줘야 돼? 경작 불능 대상이 되기 때문에 경작 불능 보험금을 지급해줘야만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 관계 반드시 좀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수확량 조사 시, 자, 이겁니다. 조사 시에 딴 거는 안 해줘도 괜찮아. 딴 품목 그냥 말 그대로 피해율만 조사해 줘야 되는데 수확량 조사 시에 반드시 경작 불능 조사를 해줘야 되는 품목을 모두 쓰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아시겠죠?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 그럼 뭐가 된다? 콩, 팥 여기 됩니다. 몇 자 적어요? 두 자 적습니다. 근데 이게 몇 점이에요? 5점입니다.
상당히 효율적이죠? 두 개 제가 2점 아닙니다. 한 개당 뭐 2.5점 돼. 이걸 두 개 다 적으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뭐가 된다? 이 5점이 되는 거예요. 이 과목에서 5점 맞습니다. 10 몇 번 문제에서 13번 문제에서 뭐가 돼요? 무조건 합격이 됩니다. 그래서 뭐가 된다? 반드시 해야 됩니다. 수확량 조사시 경작, 불능 대상 여부가 돼요. 하나 중요한 품목은 뭐였다? 콩하고 팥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수확량 재조사 및 검정조사. 수확량 조사 2주 내에 수확을 하지 않은 경우에 뭐가 된다? 반드시 검정 또는 재조사한다 했으면 작년에 이걸 가지고 하나가 좋은 친구였어요. 젊은 친구인데 아 새끼 콩조사 안동에 길가 옆에 아유 되는데 자기 큰 집의 땅을 가지고 자기 아버지 짓는 걸 가지고 지가 이제 관리 하나 되는데 그 축사도 하면서 사과밭도 크게 한 친구인데 아 해가 돌아가길래 아이고 그래 아이고 뭐 젊은 친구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 내가 뭐 좀 잘해주지 뭐 어떻게 약간 피해를 좀 높여줬어요. 딱 높여주면서 했던 얘기가 네 2주 내에 조사하게 되면 이거 정확하게 조사하는데 자 2주 내에 수확 안 하면 이거 정확하게 조사 나오게 돼. 근데 뭐가 될까? 얘가 그대로 쪼는 거야. 보험금이 안 나갈 정도 되는데 면책이 제가 올려줬거든요. 쪼는 거야. 진짜 나옵니까? 나올 수, 이 길가 옆에 있는데 나오기 얼마 좋니? 동네 사람 지나가 다 막아 신고하면 어떡할 거야? 진짜 2주가 딱 2주가 됩니까? 딱 2주입니다. 16일째 하면 어떨까요? 달리기 못 뛰고. 기도하자. 나오지 말라고. <laughs> 그래서 뭐가 된다? 밭작물은 수확 감소보험 타고 키워가지고 팔 수 있을 때 뭐가 된다? 2주 이내에 수확을 하지 않게 되면 뭐가 된다? 바로 뭘 하게 된다는 것, 요거 한다는 것 알겠죠? 그죠? 그리고 어디를 펴시는가 하게 되면 어디를 펴는가 하게 되면은 여기서 한번 볼게요. 자, 면적 조사 되는데, 그죠? 우리 표본조사 면적조사 방법 나와 있죠, 그죠? 자, 면적조사 방법, 수확량 조사 적기와 이제 뭐가 됩니까? 수확량을 조사로 가죠. 그럼 우리 뭐가 되냐면 조사 방식은 뭐가 있어요? 조사 방법은 표본조사와 전수조사가 있습니다. 요 전수조사 품목하는 품목은 콩하고 팥은 전수조사를 하지만은 다음 품목은 전부 다가 표본조사를 합니다. 아시겠죠? 자, 표본조사하는데 아주 중요한 것이 하나 나옵니다. 표본조사할 때는 이 표본 구간을 잡게 돼 있는데 아시겠죠? 여기에서 중요한 품목이 하나 나옵니다. 원래 이게 나오게 됐어요. 작년에 어떻게 됐는가 하면요. 저는 마늘 조사를 갈 때 어디 가냐면 창녕을 갔었거든요. 창녕 가면 숙박비 나오고 좋아요. 거기는 창녕 여기 학계가 많아봐야 8개고 보통 6개예요. 6개에서 5개 이렇게 5주 수확합니다. 마늘 자체를 가지고 양파도 그렇고. 이거 한 구간에 얼마 돼요? 30개 됩니다. 이게 빈 것도 있어요. 그러면 많아봐야 30개예요. 그러면 4구간 해봐야 보통 이제 5구간 되거든. 그러면 이제 150개 봉지에 열고 나와가지고 이제 무게 재는 형태 되거든요. 이거 돼요. 근데 작년에 의성 갔으면 의성에 마늘 보면요. 골 때리는데 그냥 평지에 마늘 다 되어 있습니다. 평지에요. 그럼 이런 구간이 거의 없어요. 거의 없어요. 마늘 거의 미치시 마늘 얼마씩 그저 꿀바닥 내기거든. 보니까 영 의성 땅 여기가 땅도 질어. 그러니까 떡이 지는 거예요. 이게. 그런데 어떻게 돼? 이게 이마에 간 거예요. 이마에. 가다 보니까 5주 하는 순간 뭐가 뒤지는 거예요. 한 놈 갔다가 하루하고 다 손 들고 딱 도망온 놈도 있어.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가다 보니까 엄마야 이게 문제가 있다 돼가지고 표본 구간에서 이게 됩니다. 마늘, 양파, 그리고 당근입니다. 마늘, 양파, 당근 됩니다. 이 당근에서 이게 뭐가 되는가 하면 이런 폭을 가지고 2m 미만이 있고 2m 이상이 있습니다. 이거요. 요 폭 자체가 여기 이랑 폭이 아시겠죠? 2m 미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몇 주를 가지고 조사하게 되는 건 하는 거예요. 5주 이상을 가지고 하게 되는데 몇 주 한다? 5주가 됩니다. 5주. 5주 이상 되면 6개도 괜찮아요. 그럼 뭐 할까요? 미친놈이란 이야기를 듣습니다. 5개만 해도 되는데 왜 6개? 그죠? 그러면 6개도 돼요. 왜 6개 돼? 요거 길이 구해줘야 되거든. 또 어떻게 여기까지 이제 6번까지 길이 되거든. 길이는 5주가 되지만 6번까지 돼. 그럼 6주 하면 뭐가 돼? 7번까지. 8주에도 거의 10주에도 괜찮아요. 미친놈은. 5주 이상 되기 때문에 그때 그렇게 하는 게 있어요, 없어요? 그냥 5주까지 합니다. 자, 2m 이상 돼요. 그럼 여기서 뭐가 돼? 8개, 30개 구하는데 길잖아. 그래서 뭐가 된다? 2m 이상 된다. 3주 이상. 그래서 3주. 그래서 갈로스 이렇게 문제가 나온다. 뭐가 나올 수 있냐면 요거 2m 나옵니다. 2m, 2m. 아시겠죠? 어느 품목? 마늘, 양파, 2m 당근이지. 이렇게 되는 거야. 아시겠죠? 그래서 마늘, 양파, 당근은 어떻게 된다? 이랑폭 2m 미만 되면 몇 주 이상? 5주. 2m 이상 되면 뭐가 된다? 3주 이상을 가지고 표본 채취해 줘야 된다는 거. 그래서 요거 봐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차가 됩니다. 여기서 차가 되는데, 차는 이거예요. 우리 양복점이에요. 세탁소 가면 어떻게 옷 찾을 때?
옷걸이 오죠? 옷걸이 있잖아. 세탁소 옷걸이. 그거 가지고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개가 뭐가 돼요? 0.04 제곱미터 틀 만듭니다. 알겠죠? 그죠? 그런데 한 구간에서 얘를 몇 개 생각하면 두 번 쓰게 됩니다. 그래서 한 구간 면적 얼마 된다? 0.08 제곱미터가 되는 것이 뭐가 돼요? 차가 됩니다. 아시겠죠? 그 차는 뭐가 된다? 면적 가지고 합니다. 이것들 그래서 표본 구간에서 수확량 조사할 때 표본 구간 잡을 때 어떻게 된다? 차는 이렇게 잡는다는 거. 자, 그 다음 중요한 것이 뭐가 되는가 하게 되면요. 이제 수박입니다. 수박은 10주 이상 됩니다. 이랑 길이가 아시겠죠? 그래서 뭐가 된다? 이랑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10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래서 길이 얼마 된다? 11까지. 아시겠죠? 10주. 그 다음에 요거 된다? 요거 간격, 저거 이랑폭. 아시겠죠? 그래서 이랑폭이라는 것은 뭐가 된가 하면 이거예요. 이렇게 이랑이 되어 있다면 여기에서 어디까지 되는가 하게 되면요. 여기까지가 됩니다. 여기. 얘가 시작하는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되는 것이 아니고 여기서 여기까지 돼요. 고랑까지 같은 이랑 잡아주는 거예요. 왜? 농사지에 이거 뭐가 돼? 필요하기 때문에. 알겠죠? 그래서 이거 잴 때 내가 혼자 나가면 이거 지나갈 수 있나? 이거 줄, 이게 있죠? 이게 빙비해요. 근데 둘 나가니까 괜찮아. 근데 혼자 다 재야 돼요. 한 명은 딴 거 하니까. 이거 괜찮은데, 이제 농가한테 물 있는 데 가면 이거 안 돼가지고 막 사진 찍으려면 팍 들어갖고 그런 경우도 있어요. 10주가 되는데 얘는 뭐야? 딴 놈은 수확 안 돼. 얘는 수확하면 안 됩니다.
네.
10주를 가지고 뭐야? 가서 저울 갖다 놓은 거 재고 하는 거예요. 10통 다 들고 어떻게 나와요? 이거 해가지고 구간별로 해가 5구간 50통 가지고 뭐 할 거예요? 차에 다시 수박 장사할 거야? 괜히 조사 나갔다가 수박 농장 죽이는 거죠. 그래서 얘는 뭐가 돼? 딴 놈은 다 수확 안 하는데 얘는 수확 안 하고 그냥 달린 그대로 뭐가 돼요? 무게 재가지고 합니다. 아시겠죠?
저울만 들고 다니면서 이제 왔다 갔어요.
저울만 들고 다니면서. 그런데 우리 나갈 일 없습니다. 시험 칠 때가 뭐가 돼? 얼마 돼? 10주.
그렇죠.
아시겠죠? 10주 간격. 요거 수박 봐주마 돼 있고. 자, 요거 돼 있습니다. 자, 넘어가 가지고 딴 거 볼 거 없고 표본 구간 수확량을 따지게 돼 있는데, 그죠? 이제 요것도 봅시다. 표본 구간 수확량을 할 때는 수확량 조사가 되는데, 그죠? 표본 구간 수확량 할 때는, 자, 이제 봅시다. 자, 표본 구간에서 채취하게 되니까 뭐가 정상이 있게 되겠죠. 정상이 있습니다. 뭐도 있어요? 우리 만약에 50% 피해도 있습니다. 80% 피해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가 돼? 100% 피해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이거 되는데, 자, 이거예요. 정상 50% 피해, 80% 피해, 100% 피해가 있는 놈이 있습니다. 얘는 뭐가 되면 얘는 고구마입니다.
고구마. 그래서 수확량 조사할 때 100%는 없으니까 다 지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죠? 그 다음 50% 피해는 아니지만은 거의 비슷한 50% 형태 취한 놈이 있어요. 뭐가 있어요? 감자죠. 감자 뭐가 된다? 50% 피해 대신에 뭐가 있어요? 5cm 미만이라는 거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되는 것들 되겠습니다. 딴 거는 안 해줘야 되니까 나머지는 점화 들어가요. 80% 피해입니다. 나머지는 다 밭작물에서 아시겠죠? 이거예요. 그런데 정상과 100%만 있는 놈이 있습니다. 중간에 아무것도 없는 놈이 있습니다. 오직 뭐가 돼요? 정상만 있는 놈이 있어요. 걔는 뭐가 된다? 수박이라는 거. 알겠죠? 그래서 지금까지는 여기에서 뭐가 나오게 되는가면요. 여기에서 5점짜리 문제가 나오게 된다는 거. 이렇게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감자수기 문제. 그것도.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빠지는 것이 뭐가 되는가? 수확량 조사에 빠지는 것이 옥수수인데, 옥수수는 다시 한번 더 이야기 되지만은 여기서보다는 어디에서 나오게 되는가 하게 되면요. 수입 안정보험에서 옥수수가 출제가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 그냥 간단하게 우리가 뭐가 돼? 5점짜리 문제를 가지고 나올 수 있는 이야기였습니다. 언제 그러니까 뭐가 된다? 수확량 조사 적기 알아줘야 됩니다. 그죠? 특히 수확량 조사 적기에서 원래 유심히 둬야 될 누가 있다? 수박이라는 거. 수박은 뭐가 된다? 35에서 45라는 거 반드시 기억해 줘야 되겠죠. 그죠? 꽃받침 형성후나 아니면 착과후에서 35에서 45이 뭐가 된다? 수확 적기가 된다는 거. 아시겠죠? 35, 45. 아시겠죠? 그죠? 그 다음 뭐가 있어요? 수박은. 날짜는 뭐가 됩니까? 날짜는 뭐가 돼? 5월 10일? 그죠? 5월 31일, 8월 10일, 그죠? 5월 10일 아니고 5월 31일, 그죠? 요거 아셔야 된다. 그 다음 면적조사에서 우리가 알아줘야 할 뭐가 있다? 가장 대표적인 뭐가 돼요? 마늘, 양파, 당근이죠. 그죠? 그래서 마늘, 양파, 당근 얼마 된다? 2m 기준에서 뭐가 된다? 2m 미만이 되면은 몇 주? 5주 이상. 2m 이상 되면 몇 주 이상? 3주 이상이라는 것 아시겠죠? 그죠? 그 다음 표본구간 수확량에서 알아줘야 할 거 나옵니다. 50% 피해를 적용한 품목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뭐가 있어요?
감자,
감자하고 고구마 있다는 것도 아시겠죠? 그죠? 감자하고 고구마가 있다는 것. 나머지는 뭐가 80% 피해만 적용합니다. 100% 피해하고 아시겠죠? 그래서 무게조사할 때는 80% 피해 나오면 0.2 해주는 거, 그죠? 근데 이거마저 없어 깔끔한 한 놈 있죠? 뭐 아니면 또 누가 된다? 수박. 수박은 뭐가 돼? 정상하고 100%밖에 없다는 거 아시겠죠? 그래서 뭐 아니면 도가 되는 것이 뭐가 된다? 수박이 된다는 거. 그래서 원래는 수박 관계를 많이 알아줘야 돼요. 수박은 시험 나오면 수확 감소보험 나오면 할 거 없어요.
평수 미평이야. 그럼 표본구간 면적 나오게 되겠죠. 면적 얼마가 돼? 열주 길이 곱하기 뭐가? 폭. 그죠? 표본구간 면적 나오고 거기다 뭐가 돼요? 정상만 해주면 되잖아. 그죠? 그러면 제곱미터당 면적 나오고 뭐가 돼요? 수확량? 조사 대상 면적이 수확량 해주면 되겠죠. 그 다음 뭐가 있어? 타미. 거기다 뭐해? 평균 수확량 곱해주면 되죠. 그러면 자기 부담비 얼마 수박은? 20%. 이거 딴 거 할 게 없어요. 그냥 수박은 낼 게 없어요. 그럼 수박내만 뭘 내요? 갈로세 이게 문제. 아시겠어요? 요 정도. 그래서 수확량 조사할 때 뭐가 된다? 표본구간에서 수확량 조사 50% 피해 적용한 거, 적용하지 않는 거 모아이면 더 되는 거예요. 요거. 아시겠죠? 요게 뭐가 되는가 하면은 밭작물에서 가장 기본적 형태가 되는 것이 바로 얘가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뭘 하게 되는가 하면 쫙 넘기셔가지고 163쪽에 있는 마늘 하나 하게 될 겁니다. 언제? 10분 쉬었다가.